와, 오르데 카페 밤새 비가 많이 왔는데, 와, 아, 햇살이 갑자기 나네요. 오늘 또 오르데 카페에 또 우리 꽃님들하고 놀러 왔어요. 입구에 요렇게 폭포 요렇게 있어요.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엄청나네요, 물이. 오늘 와서 보니까 또 이렇게 뭔가가 자꾸 <laughs> 달라지고 있어요. 뭔가가.
맞아요?
저번에 이거 못 봤는데,
없었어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laughs> 또 뭔가 계속 우리 친구는 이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네.
옥잠을 이렇게 또 꽃이 피었네요. 옥잠 이렇게 나도 가게 앞에 이렇게 돌이, 작은 돌이 있어가지고 옥잠을 이쁘게 한번 키운 기억이 있어요. 한 5, 6년 전에. 근데 이 돌이 없어졌어.
없었어요?
누가 들고 가버렸어요.
어머, 세상에.
돌을 굉장히 탐낸 것 같아.
어머야, 세상에.
그래가지고 돌이 없어졌어.
아유야, 그래.
그래가지고 그 뒤로 내가 옥잠을 못 키우는데, 이 옥잠이 보라색 꽃인데,
이쁩니다.
이쁘거든. 이뻐. 페페도 있고, 페페도 이렇게 수경으로 센스 있게 이렇게 또 페페도 담궈놨네.
이뻐, 이뻐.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요게 또 괜찮네. 운치 있고. 요렇게. 세상에 이 돌하고 요런 거 다 샀다고?
어?
몇 돌하고?
어, 샀어.
어디서 샀어?
골통 파는데.
아, 골동품 샀는데?
아.
청도에 거기 있다, 그지?
그 갔다가 밀양 가는 데 있잖아.
밀양 가는 쪽? 야, 요렇게 봤습니다. 계곡물에 수박을 빠뜨리려 했더니 떠내려갈 것 같아서 지금 그냥 요 지하수물인데 얼음물 같아요. 수박을 여기다 요렇게 이따 까서 먹으려고 수박을 요렇게 좀 담궈 놨습니다.
사갖고 갈까? 10개.
떡갈비
어, 10개 정도.
10개 정도.
어.
허허, 10개. <laughs> 진짜 이쁘지? 떡갈비.
그럼 꽃이 엄청 오래 가.
아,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색상 요렇게 핑크로 변해, 그지?
아니, 꽃이 엄청 오래 간다니까.
꽃도 오래 가고.
어. 무슨 매력적이야. 색깔 핑크색이야.
그러니까
흰색에서 핑크색 됐다가 나중에 딴 색 되나?
흰색에서 이렇게 핑크로 됐다가 나중에는 갈색으로 이제 겨울 동안 갈색으로 되는 거지.
어, 갈색 되는 거야. 어, 갈색. 어, 어, 그렇죠.
멋지지?
어.
떡갈잎수국 요번 주 왔더니 이렇게 핑크빛으로. 아유, 우리 친구 이쁘다고 한 10개 정도 더 사고 싶다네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얘는
바위수국도 또 몇 개 사고 싶다 하고.
아이,
멋지지? 멋지다.
오늘 비 온데
밤새 비가 많이 왔다는데. 와, 선녀탕입니다. 선녀탕. 선녀탕도 내가 이름 지은 거예요. 선녀탕. 지금 뭐 햇살이 아주 나다, 햇살이 지다. 지금 장마철이라 요렇습니다. 오늘 뭐 며칠 전부터 계곡에 발 좀 담그자 약속이 돼 있어서 오늘 또 꽃님들하고 계곡에서 수박도 잘라 먹고 계곡물에, 시원한 계곡물에 발 좀 담그자. 그래서 우리 꽃님들 몇 명 요 오르데 카페 놀러 왔어요. 이렇게 찍어 봅니다. 카페 올라가는 정문인데요. 요렇게 그럼 또 바뀌었어요. 뭔가 계속 이렇게 계속 뭔가 바뀌고 있어요. 또 요렇게 하단을 요렇게 미니 하단을 요렇게 만들어 놓고, 요게 뎁살이라고 해요. 뎁살이. 얘가 이제 가을 되면 빨갛게 변하다가 이제 또 갈색으로 요 뎁살이를 이렇게 또 많이 얻었다네요. 뎁살이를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여기는 너무 넓어서 웬만한 거 심어야 필요도 없다고 하고, 하여튼 잘 번지는 거 위주로 야생화를 심어야 되고, 그래도 뭐 작년 가을에 오픈해 갖고 1년도 안 됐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주 정원을 아주, 카페 정원을 아주 이쁘게 이렇게 가꾸고 있어요. 저기 에키네시아 저쪽에, 저는 뱀이 무서워서 <laughs> 혹시 뱀 있을까봐. 뱀은 없습니다. 뱀은 없다고 해요. 친구가 어떻게 했는지 뱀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 하고, 요렇게 산세가 뭐 어마어마하게 산세가 좋습니다. 국화가 아주 많이 피었네. 저쪽에 메리골드, 저기 에키네시아, 여기도 국화, 수국도 이렇게 좀 심어 놓고, 이렇게 저기 또 그늘망 천막도 쳤네요. 저번 주는 없더만 또 천막 저렇게 또 몇 개 쳤습니다. 3개를 저렇게 쳤네요. 응, 고기 그렇게 잘라. 됐지?
와, 잘 익었네.
그래가지고 반절 자르는 거지.
이렇게?
반절.
내가. <laughs>
반을 잘라.
응.
수박과의 전쟁. 반 잘라. 옳지. 됐어.
오, 잘 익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또 반 자르는 거지.
이렇게?
또 반 그렇게 해서 또 잘라.
잠깐만.
응. 응. 그랬지? 그러면은 이제 또 눕혀 요걸 반 자르는 거지.
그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반 잘라.
언니 맞아요?
그렇게 해서 반 잘라.
공식이 다 있다.
그렇게 해서 반 잘라봐. 그러면 이제 먹기가 좋은 거지.
그다음 이렇게?
그렇지. 요거 잘라. 그거 잘라버려. 옳지. 그래가지고 이제 잘라. 그러면 이제 먹기가 좋지? 하나씩 들고.
잘 됐네.
그렇지?
그렇네.
그래가지고,
어디서 또 배웠대, 언니?
그렇게 잘라. 가지고 자기 저 김밥 갖고 와봐. 꼬마 김밥.
앉으세요. 네네.
자, 빨리 다 앉아봐.
오, 이거 햇빛이네.
아침들 안 먹고 왔잖아. 그지? 응, 아침 먹어야지. 꼬마 김밥.
와, 언니 왜 이렇게 다 준비 다 했네.
그래.
그러니까 언니 왜 이렇게 많이
언니 다 그냥
그래.
준비했대?
왔는데.
자, 한 팩은 저기 우리 친구 아들내미 한 팩 주고, 요 세 팩, 세 팩이면 된다.
저 언니. 여기 있다.
그래.
어, 어.
요 세 팩 먹으면 된다.
음악도 너무 좋다.
자, 자, 자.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좋다.
주연 씨 좋아라고 내가 틀어놨잖아.
우리 계곡물에 지금
진짜, 고마워, 고마워. 아, 진짜 좋다, 나. 나 저 노래 좋아하거든.
계곡물에 발 담그면서 먹어야 되는데 <laughs> 계곡물.
이게 좋아하는 거야.
먹고 겨우 들어가지 뭐.
먹고 계곡물에 내려가자고 땡볕이라 지금.
어, 그래. 그래, 너무 땡빛이 언니야.
아이고.
앉아 있지 못한다.
자, 수박 하나 먹어봅시다.
알겠다.
먹어봐.
껍질 여기 담기.
달죠?
달다.
진짜 달지? 응? 주윤 씨 먹어봐.
내가 오늘 늦어서 점심 살라 했는데 차려 사야 되겠네.
또 위에 얹어졌더라.
같이 해주자.
점심을 미리 김밥을 미리 사오셔갖고.
먹어봐.
응.
잘 먹겠니?
먹어봐. 달지?
네, 맞아. 나 제일 맛난 거
괜찮지?
달다 달다.
먹어야지.
응. 잘 익었다.
진짜 맛있네.
달지?
응.
이거 자인장 수박. 자인장 수박이야.
언니 없으면 자인장 안 돌아가는 거 아니가? <laughs> 꽃도 자인장.
자인장 홍보를 많이 하는데. <laughs>
자인 면이가?
자인면?
면?
이상하게 잘 먹네.
자인 면장님 한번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면이지. 자인면이지.
아, 면사무소 있겠네.
면장? 저희가 잠깐 들렸는데 그랬더니 막 가고 싶다고.
그래. 꽃을 좋아하는 꽃님들이라면 무조건 다 한양이야. 오면 되지. 다 여기 경북에 사시고. 경산, 하양. 꼬마 김밥도 간단하게 먹을 만하지?
맛있네요.
맛있어요.
그냥 어디 놀러 갈 때 간단하게 먹는 건 또 요런 게 최고야.
음, 음.
갱년기에는 수박이 최고라서 나는 수박을 먹어야 돼.
아, 수박 많이 먹어 그럼. 수박 진짜 괜찮다.
오늘 열이 올랐다가 내렸다.
나도 많이 갱년기인데 먹어야 되겠다.
수박이 발작나고 열 오를 때.
나도 갱년기 넘었지만.
처음 다 갱년기 나이가.
나 올 들어 이렇게 단 수박은 처음 먹어보네.
맛있다.
맛있네.
수박에 뭔 짓을 한 거야? 꿀이야.
수박이고 참외고 보면 그 골 있잖아요. 골에다 설탕물을 태워갖고 쫙 다 보여.
아.
진짜?
그래 달아.
아, 진짜요?
참외.
우엉.
그 우엉하고 표고버섯하고
또 대추. 대추, 표고버섯, 구기자, 무말랭이.
구기자, 아, 무말랭이.
무 말린 거.
무말랭이 향이 난다.
하여튼 요게 건강 음료야.
양념이네.
응,
요렇게 항상 요렇게 끓여가지고 요렇게 시원하게 해서 요렇게.
맛있다.
항상 요렇게 먹는데. 건강차지, 음료지. 시원하게.
아, 노니까 잘 컸네.
노니까 제일 좋아.
아, 돈만 예쁜 노니 갖다 주면 얼마나 좋겠다.
그래, 그치. 맨날 이거 다니고
아유.
그래, 아이고 이제
싶다.
응.
어,
놀고 운동하자. 운동해.
응.
<laughs> 파크 골프 치자.
파크 골프 치러
응. 진짜. 야, 공 치는 거 돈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파크 골프.
많이 든다. 언니, 운동 그만두고, 어, 그거 하자.
어, 파크 공부할까?
그래. 응, 그래, 파크 골프.
그래, 언니 따라다닐까, 우리?
응, 진짜.
어, 그것도 좋지.
응.
파크 골프에.
옷도 이쁘네.
여불떼기를 한번 싹 돌려봐.
시원한 걸로 시켜. 시원한 걸로 다 시켜. 시원한 걸로 시켜.
네, 농사가 몇 개가 있어요.
정말 깨끗하게 진짜 깨끗하게 해놨네. 아이고 이런 거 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노.
요것도 맛있다, 그자? 티?
이거 뭐고?
얼그레이 밀크티.
얘는 장미,
얼그레이 <laughs> 밀크.
응? 예쁘다.
얼그레이 밀크티.
장미 기린초.
좀 달달하게 먹으니까 예, 도움도
요거 먹으면 요렇게 돼요.
달달하니?
되고.
이거는 오색 기린초.
괜찮네? 달달하니?
그 아까 우리 수박하고 이런 거 막 김밥하고 먹는 이게 이제
어, 어.
집안의 하우스 이제.
좀 그런 것도 싹 가게 연한 그냥 티 밀.
멋지네. 집이 크니까 이제.
그 대만 많이 하는 것 같아.
너무 예쁘다.
단지 깨지는 거. 예, 요거는 거미줄 봐 있어.
아, 여기는 또 이렇게 그늘막. 그늘망을 요렇게 해놔가지고 또 시원하니 아주 산에서 바람이 부르니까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보씨는 보고, 김태씨 말고 그 그, 우리,
이렇게 또 잔디밭에서 이렇게 쉬고 있네요.
하나 있잖아요. 아, 창범이.
이렇게 우리 꽃님들 이렇게 낮잠 한숨씩 자.
예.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하늘정원, 뭐 주연씨, 오키씨, 또 우리 다육 사장님은 어디 계시나?
아, 맞다. 그때 좋겠어요.
아, 요렇게 와, 요렇게 찍어봅니다. 이 잔디가 참 좋아, 정원에는. 그지? 잔디가 있어야 돼. 푸른 잔디가. 메리골드도 요렇게 심어놓고.
예, 그렇게 한번 보고 내가 또 연결했으면 바로 대전됐어.
아, 산에 소나무가 많고요.
예. 네.
아, 소나무가 참 좋아요. 나이가 먹으니까 이렇게 소나무가 솔향이 아주 솔솔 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와, 우리 주연씨 양산도 이쁘고 원피스에다가 하늘정원이 또 찍어주고, 우리 하늘정원도 이쁘 원피스 요렇게 입고.
나는 나중에 와야 된다.
와.
나는 어디 나도. 나는 뭐, 아버지가.
공인이잖아, 공인 자기는.
그래, 하늘정원도 다 이제 얼굴 공개했어.
여보세요?
내가 그 하원 찍으면서.
난 내 나중에 언니
예.
응.
카페 하거들 난 그때 공개해줘. 얼굴도 공개해줘.
주연씨 카페 하거든. 내가 공개해줄게. 이쁜 얼굴은 같이 봐야 돼. 선녀탕에 들어왔습니다. 아, 시원해. 얼음물입니다. 얼음물. 얼음물.
시원해. 와.
얼음물, 얼음물. 와. 아, 얼음물이야. 시원해. 아. 발을 담궈야 된다니까. 그래야 안 덥다고. 시원하다니까. 원래 반바지도 입고 와갖고 여기 좀 앉아야 돼. 시원하게 좀 앉아야 되는데. <laughs> 우와! 시원해, 시원해. 일로 빨리 내려와 다.
얼른 내려와.
아유.
진짜 차가워. 우와.
<laughs> 아, 이렇게 시원한데 안 내려오네. 아, 여름 뭐 피서가 따로 있나요? 가까운 데 와서 이렇게 시원한 물에 발 담그고, 어? 아, 얼음물이야, 얼음물. 어, 시원하다, 진짜.